이게 지금 지수가 이천사백 밑으로 깼죠. 예. 여러분들 보면은 속담을 보면은 무릎에서, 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란 말이 있죠. 근데 이 무릎하고 어깨가 두 가지인 거 아세요? 무릎하고 어깨가 두 가지인 거. 자, 사람, 이렇게 사람으로 비유를 하면 이렇게 발 있고 팔 있고 얼굴 있고 어깨가 있고 이렇게 생겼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어깨 가격이고 여기가 무릎 가격이고, 이거를 지수에서 비유하면 지금 이천사백이, 자, 이 비유를 잘 들으세요. 이천사백이 무릎이에요. 지금 왼쪽 무릎에 와 있어요. 왼쪽 무릎에. 이게 이렇게 딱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밑으로는 반드시 위로 올라가는 가격이죠. 그래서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여기 무릎, 자, 이 지표가 예를 들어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보면 여기가 왼쪽 무릎이고 여기가 오른쪽 무릎이죠. 요게 기간이 한 육 개월은 안 걸렸어요. 그쵸? 요렇게. 그리고 이천십팔 년 요때도 보면 요렇게 육 개월은 안 걸리죠. 요게 구월이고 요게 십이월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들어가느냐, 코로나 때도 그렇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그렇고 이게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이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왼쪽 무릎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거죠. 지금 이, 지금 가격에서는 오늘 종가로 이제 깨울 것 같은데, 여기선 사도 안전한 구역이죠, 이제. 음, 여러분들이. 제가 오른쪽 무릎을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이게 바로 올라갈지 안 할지는 저는 몰라요, 그거는. 그래서 항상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코스피 지수가 이천사백을 깨면 네, 절대 바닥이기 때문에 집 팔아서 사도 된다는 거죠. 육 개월 내로는 무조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적이죠. 그 전까지는 그런 얘기는 이런 얘기는 안 드렸죠. 음. 그게 중요한 건 뭐냐면 다시 이 가격 위로는 당연히 이천사백 이상으로는 올라간다는 거고, 길면 육 개월이고 짧으면 이, 삼 개월 안에 다시 돌릴 수가 있는 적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오늘 종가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수를 사면 지수를 사면 육 개월 안에는 무조건 수익이 날 수 있다. 이런 가격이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오른쪽 무릎에 살지 왼쪽 무릎에 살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저는 오늘 왼쪽 무릎 밑으로 내려왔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걸 지수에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잘 올라가던 종목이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죠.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이렇게 항상 올라왔다. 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쪽 무릎에서 살지 왼쪽 무릎에서 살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되는 거고, 저는 이제 무릎 밑으로 내려왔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종가에서는 지수를 사는 건 뭐예요? 뭐 지수 관련된 이티에프도 있을 수 있고, 뭐 삼성전자를 사도 되고, 음, 어쨌든 이 절대 바닥으로 내려왔다는 거죠. 이천사백, 이천사백 밑으로 더 내려가 이천삼백까지 갈 수도 있고 이천이백까지 갈 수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네, 내년 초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아마 얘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을걸요. 이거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되는 거고요. 저는 지금 오늘 종가부터는 이제 사도 된다는 거죠. 예. 성격이 급하시고 나 오래 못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은 사도 되고. 어휴, 전업반 종목 또 하나 올라왔네. 두 종목 성공이네요, 오늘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 왼쪽 무릎에 살지 오른쪽 무릎에 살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저는 무릎이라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저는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경우에 따라서 다르죠. 근데 왼쪽 무릎에 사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육 개월 이상 여러분들이 들고 갈 수 있는 자금이 있으면 지금 사셔도 된다. 저는 말씀드렸어요. 오른쪽 무릎에 올라오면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일단 왼쪽 무릎은 왼쪽 무릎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오른쪽 밑, 오른쪽 무릎 위로 올라오면 말씀드릴게요. 그때 들어가도 늦진 않아요. 예, 그렇죠? 예, 그때 들어가도 늦진 않아요. 만 성격이, 난 그 성격이 급해서 미리 사놓을래 하시는 분들은 오늘 종가에 사셔도 돼요. 레버리지 이티에프나, 레버리지도 곱하기가 있죠. 예, 이티에프나. 절대 바닥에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절, 절대 바닥. 만약에 이 밑으로 계속 내려가고 육 개월 이상 안 올라오고 뭐 일 년 걸린다. 그러면은 진짜 대공황, 대공황이죠. 대공황. 응? 대공황 때처럼.
안 좋은 거고, 아이엠에프 때 우리가 한번 좀 오래 걸렸죠. 아이엠에프 때. 뭐니 이거. 어. 보면은 아이엠에프 때 이천, 아니, 천구백구십, 아이엠에프 때가 언제였지? 그때는 뭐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하는 때였으니까 구십, 요때죠, 요때. 음. 요때 구월 달에 떨어져가지고 일월. 그래도 뭐 육 개월 안 걸렸다는 거. 다시 떨어지긴 했지만 오른쪽 무릎까지 오는데 육 개월 안 걸려요. 이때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때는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었죠. 아이엠에프니까. 근데 구십구 년 돼가지고 바로 다시 지수가 이렇게 반등했었죠. 어쨌든 금융위기 때도 이 지표는 맞았고요. 아이, 저기 뭐 지난번 코로나 때, 미중전쟁 때 다 맞았죠. 오늘 드디어 절대 바닥이 드러났어. 지난번에 그 혹시 이티에프를 레버리지를 사신 분들은, 예, 똑같은 금액으로 사셔도 되고요. 더 사셔도 되고요. 반절을. 그때 제가 반절만 사라고 그랬죠. 공개방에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저 때는 뭐 그냥 나라가 망할 정도로 외환위기가 왔으니까 저 때는 문제가 있었지만 제가 이천사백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올해 안에는 다시 올라가요. 오른쪽 무릎, 오른쪽 무릎 위로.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왼쪽 무릎 밑을 통과했어요. 근데 지금 외국인들 행태로 봐서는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어요. 훨씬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근데 뭐 지금 사도 육 개월 안에는 올라가는 지수고, 그거를 감안하면 뭐 사도 이제 안전한 절대 바닥이니까 그렇게만 알고 계시고, 오른쪽 무릎대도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몇 달을 더 떨어질지 모르니까. 나는 그냥 아휴, 여윳돈 있으니까 지금부터 모아갈래 하시는 분들은 모아가셔도 됩니다. 바닥에서 삼성전자나 또는 지수 같은 거 모아가셔도 지금 가격은 충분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모레퍼시픽이 하락부예요. 아, 또 떨어지냐 지수. 심하다 심해. 헐.
야, 이 프로 넘게 <clears throat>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이고, 참. 바닥 구간이니까 사셔도 돼요. 이티에프 사셔도 돼요. 사서 그냥 눈 딱 감고 한 육 개월 이상 가져가면 수익이 나요. 음, 여기 밑에선 바닥 구간이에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레버리지죠, 레버리지. 지수 대비 곱하기 이 나는 레버리지. 만약에 아우 나 이런 장에서는 못 사 이러시는 분들은 오른쪽 무릎에 도달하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사세요. 지금 왼쪽 무릎이니까.